하나 둘 셋. 하나로방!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이태원에 있는 포터리 매장에 왔습니다. 제가 항상 셔츠나 뭐 이런 블레이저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 오픈한 지는 한 일 년 정도 됐다고 하는데 저도 처음 와봤고 엄청 깔끔하고 엄청 좋아요. 들어왔을 때 기분이 굉장히 좋고 넓은 공간을 되게 예쁘게 잘 쓴 매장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아, 형님 취향에서 포터리 소개는 처음일 수도 있어요.
아, 그래?
좋지 않을까요?
응. 근데 일단은 뭐 요즘 되게 인기가 좋은 게 타이라고 하더라고요. 셔츠 타이. 제가 그래서 오늘 포터리 셔츠, 포터리 블레이저, 포터리 타이까지 메고 포터리 바지도 입으려고 했으나 <laughs> 예. 오늘 제가 입은 이 아웃핏, 요거는 포터리 블레이저인데 사 사이즈고요. 오 사이즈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좀 넉넉하니 좋죠. 이런 옷이 없거든 보통. 소매 기장은 조금 긴데 요건 뭐 접어서 입어도 되고 여유있게 입어도 되고, 그리고 안에 셔츠도 사 사이즈인데 적당히 잘 맞습니다. 이쁘게 잘 맞고, 포터리 셔츠는 제가 뭐 영상에서 많이 소개해 드렸지만 사이즈감 굉장히 좋고 원단 좋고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습니다. 타이, 씬 타이인데 예쁩니다. 전통이 좋기는 한데 그래도 이렇게 묶음도 조금 얇게 묶었습니다. 자, 일단 이쪽에 오면 오늘 요번에 나오는 이제 에프더블유 신상이래요. 그래서 니트류, 뭐 바지류, 그리고 후디류들도 쭉 있고 워크자켓 같은 것도 있고요. 어, 이것도 되게 좋다. 장갑 딱 끼고 비니 쓰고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들면서 이제 데님이랑 같이 블레이저들도 쭉 있고요. 이렇게 겨울 블레이저도 나왔네요. 어.
제가 점 찍어놓은 거.
아, 너가? 어. 영재가 계속 이렇게 만져보고 어, 좋다 하면서 점 찍어놨더라고요. 파스텔 톤의 니트들과 카라 니트. 어, 이쁘다.
카라니트가 요새
아, 요즘 미쳤지. 어, 이것도 멋있다. 이게 내 스타일이네. 아, 그냥 라운드만 돌라 그랬는데. 우와, 귀엽다. 이거 아모리 귀엽습니다. 이거. 귀엽다.
되게 옷이 종류가 다양한데 셔츠 타이랑 다 매칭하기 좋은 것 같아요.
어, 다 무조건 제가 요거만 벗고 다 입어도 되는 옷들인 것 같아 지금. 어, 씨, 좋네. 이렇게 많았어?
웬만한 편집샵보다 많네요.
어.
여기 한 브랜드인데.
다 포터리예요 이게. 린넨, 린넨 셔츠들도 이렇게 있고.
어,
어. 와, 이런 것도 있고, 옥사킨 이렇게. 음, 예뻐요. 와, 여기는 무슨 거실 같다, 그지?
진짜 멋있다.
우리 집 거실이었으면 좋겠다. 그다음에 뭐 이쪽도 조금 얇은, 얇은 느낌의 여름 바지들이 좀 있고요. 코튼 셋업 이런 식으로. 코튼 셋업도 다 있어. 그러니까 셋업 종류가 웬만하면 다 있다고 보면 돼. 근데 약간 캐주얼한 느낌의. 그다음에 이쪽으로 오면 셔츠류들. 포터리 하면 또 셔츠 아닙니까? 반팔부터 쭉 종류별로 색깔별로 쫙 이렇게. 와, 씨. 와, 이 컬러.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은데.
약간씩 소재가 컬이 다르더라고요.
예, 달라요. 약간 맨질맨질하고 바스락거리는 것도 있고, 아니면 좀 퍼슬퍼슬한 것도 있고. 음.
그런 댓글 많았어요. 예식장이나 하객룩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막 이런 사람. 좀 등치 있으신 분들이 하객룩을 입기가 되게 애매해요. 엄청 꾸며야 될 것 같은데 또 엄청 꾸미면 촌스럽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하객룩이나 아니면 제가 생각하는 깔끔함이 어떤 것이다라는 거를 조금 보여주기에는 굉장히 좋은 브랜드인 것 같아서 그렇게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요것도 일단 하객룩으로도 전혀 어색하지 않고 이렇게 입고 다니면 굉장히 좀 괜찮은 느낌. 넥타이도 그냥 맨 듯 안 맨 듯 그냥 무심히 매는 것도 좋고요. 셔츠는 그냥 기본적으로 흰색 셔츠를 추천하는데, 뭐 네이비 컬러면은 여기에 블루 계열의 스타입, 스트라이프도 괜찮고 블루 계열의 셔츠를 입어도 괜찮고 옐로우 계열의 셔츠를 입어도 괜찮습니다. 자, 일단 카라 니트 한번 입어봤고 핑크색. 와, 진짜 이러고 집에 가고 싶다. 빨리 겨울이 왔으면 좋겠는데.
아예 바가를 싹.
어, 아니 신발을 내가 어떻게 이게 소름 돋게 신고 왔지? 요 제품이요, 인기가 많아, 많대요. 그래서 원래 작년에는 세 컬러만 있었는데 다섯 컬러 추가해가지고 여덟 컬러가 됐다고 합니다. 좋은데? 너무 좋은데? 되게 부드럽고요. 이게 소재가 원단이 뭐예요?
자, 이제 알파카랑 나일론에 울 섞인 제품이에요.
와, 이 셔츠 타이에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깔끔한데? 이거는 이렇게 가세요. 그냥 결혼식장에. 여기에 뭐 코트 끝났어요. 좋은데? 너무 이쁜데? 그리고 상의가 확실히 약간 덩치 있으신 분들한테는 상의가 진짜 미쳤어. 무조건 오셔야 됩니다.
근데 이 핏이 마른 사람이 입으면 또 잘 떨어지더라고요. 어색하게 오버가 안 되고.
마른 사람은 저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제가 빅데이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데이터가 빅데이터가 돼서 내년 에스에스씨쯤에는 좀 사이즈가 좀 넓혀서 나오면 셋업이 뭐 타 입는다를 약속을 해야지.
그, 그걸 약속할까요? 사이즈가 나오면 무조건 촬영한다.
이거 얼마지?
걔가 이제 삼십육만 구천 원.
사야겠다. 이거는 너무 갖고 가야겠다. 이 사이즈 너무 좋죠. 이것도 이렇게 결혼식장 입고 가도 돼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자켓이랑 이런 게 되게 좋지만 타이 셔츠가 일단은 받쳐주니까는 다 아무거나 입어도 되는 것 같지 않아? 심플하고 그냥 미니멀한 거는 기본에 충실하면 다 되는 것 같은데 뭐 할 말이 크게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입으면 돼. 깔끔하게 막 머리 세팅 심하게 하지 말고 그냥 볼캡 쓰거나 비니 쓰고 타이 매면 그렇게 막 되게 꼴보기 싫게 꾸민 것 같은 느낌은 안 드니까, 바지 같은 것도 조금 너무 각진 거 말고 좀 풀어져 있는 것들 있잖아요. 턱이 잡혀 있거나 캐주얼하거나 이런 거를 같이 매칭해서 입으시면 too much한 느낌이 나진 않을 겁니다. 이건 데님이랑도 잘 어울리고 지금 제가 입은 이런 느낌의 옷이랑도 잘 어울리고 포멀한 것도 좋고 캐주얼한 것도 좋은 그런 자켓. 와, 이거 좋은데? 요것도 사 사이즈인가요?
이게 삼
사, 와, 이거 사까지 나와요?
네.
봤지?
이건 다 와서 입어봐야겠네.
응. 다 맞아, 난. 요술몸이야. 이쁜데? 어, 너무 귀엽다. 이 귀엽다, 그지? 여기 약간 스웨, 요건 스웨이드인가요? 스웨이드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굉장히 좀 좋은 컬러, 산뜻한 컬러예요. 이뻐요. 네이비 컬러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 좋은데?
음, 좋습니다. 나이가 이제 사십 대 넘어가면서 셔츠류, 니트류, 그 다음에 자켓류 뭐 이런 거에 조금 더 묵직한 옷들에 관심이 많아지는데 여기는 그런 옷들이 진짜 많아가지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좀 덩치가 있으신 분들은 어, 내 몸에 이렇게 잘 맞는 옷이 있었네 라는 느낌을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셔츠도 마찬가지고 니트도 마찬가지고 블레이저도 마찬가지고. 셔츠만 바꿔 입었어요. 린넨 플라워 컬러고요. 약간 연한 보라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이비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이렇게 셔츠만 입기에는 오히려 이 컬러가 훨씬 더, 네, 더 네이비랑 잘 맞네요.
그치, 좋지. 좀 고급스럽고. 저번에 저희가 설-, 소개했던 그 셔츠랑 같은 원단, 약간 바스락 원단의 다른 컬러, 그죠?
네.
삼 사이즈인데도 넉넉해. 근데 조금 더 넉넉하게 입고 싶으면 사 사이즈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 진짜 산뜻하구만.
아,
기분 좋아지는구만. 네, 자, 이렇게. 오, 이렇게.
갑자기 말라 보인다.
아씨.
형님 이 스타일 재킷을 입은 거 거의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근데 저는 원래 요거 있는 거 좋아해요. 가죽 자켓도 그렇고 요런 거 있는 걸 좀 좋아해. 다 펴가지고 좀 이렇게 올라가서 약간 동그랗게 보이는 핏을 좋아합니다. 귀여워서. 근데 이런 옷은 좀 벙한 거보단 약간 붙게 입는 게 좀 더 저는 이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붙게 위에 이렇게 입고 바지를 조금 넉넉하게 입으셔도 어, 괜찮을 것 같다. 와, 안감. 오, 안감. 보십니다. 자, 영국산 트위드 원단이고요. 어, 이쁘네요. 쓰리 버튼. 딱 사 사이즈가 제가 잠가 입었을 때 괜찮은 느낌. 혹시 만약에 뭐 이걸 만 산다 그러면 여기서도 그 약간의 수선이 가능한가요?
소매기장 수선 가능하고요.
어, 거봐. 내가 그, 그럴 것 같아가지고 물어본 거야. 저는 만약에 이걸 사면 소매를 한 이 정도만 딱 줄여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 이 듭니다.
그 정도 핏이면 안에 니트 입고 입으셔도 입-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기장은 딱 삼 사이즈가 좋네. 소매 기장은 팔소매. 이건 조금 핏하고. 그래서 오픈해서 입었을 때는 별로 그렇게 작아 보이지 않지만
네이비랑 매치는 이게 더 컬러가.
이게 좋죠. 좋다. 어, 살 빼서 삼 입고 싶다. 아, 빨리 겨울 왔으면 좋겠다. 겨울 옷들 입으니까.
너무 형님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포터리 분들이 형한테 하나 더 입고 싶은 거 하나 입고 할까요?
좋은데. 네. 추천해 준 거? 그래. 저거 딱 입고 내가 마지막으로 하나 입은 다음에 엔딩 할게. 요것도 이제 룩북에서 인기가 많았던. 이렇게.
옷을 입을수록 계속 성숙해지는
아, 제가요? 네. 컬러가 주는 뭐 그런 느낌 있죠. 어, 좋네, 이거. 어우, 중후한 느낌.
넥라인이 되게 두껍게 나와서 이렇게 세우셔도 되고요.
이렇게 접어도 되고 세워도 되고, 그죠? 아, 되게 아, 돈 많은 사람 된 것 같은 느낌입니다. 부유해진 느낌이에요. 약간 브라운 컬러가 조금 되게 묵직한 느낌을 주는 건 맞아요. 그리고 요것도 이 네이비 컬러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요런 니트를 입었을 때는 제가 지금 신은 운동화 같은 것보다는 더비나 wingtip 같은 거 신어도 굉장히 이쁠 것 같고, 데님 같은 거 좀 이쁜 거 입어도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요, 요런 컬러 지금 제일 무난한 그냥 어, 많이들 갖고 계실 만한 워싱된 컬러. 하객룩은 포터리랑, 포터리와 함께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뭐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후드 한번 입, 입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후드에 셔츠 입고 타이 매는 걸 옛날에 되게 좋아했거든요. 좋아요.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어도 되고, 여기도, 여기도 데님 입어도 되고 뭐 해도 되고, 그냥 너무 니트나 뭐 이렇게 딱 정갈하고 떨어지고 이런 걸 좀 느끼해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매칭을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어, 한번 마지막에 입어봤습니다. two 버튼이고요. 똑딱이가 있어가지고 스냅 버튼이 두 개가 있어서 열고 타이를 매고 셔츠 입고 해서 입어도 괜찮, 괜찮을 것 같고, 레이어드해서 좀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저희가 블랙 블랙
여기까지 나올 아,
귀엽다 이거. 귀엽다 야. 여기 요, 요 암홀이 너무 귀여워. 어, 엄청 큰데? 겨울이다 야, 겨울. 어, 이건 엄청 크네. 이게 몇, 삼까지 나와요.
네, 사 사이즈까지.
이게 사 사이즈까지 나올 필요가 있어요? 바지가 이렇게 안 나와. 이게 내가 지금 이렇게 입었는데도 이렇게 나왔는데, 야, 사 사이즈까지 나올. 이게 삼이고요. 보세요. 일단 제가 이 패딩 조끼까지 그냥 입어봤는데 거기에도 이렇게 맞아요. 이게 아, 이게 딱 내 사이즈네. 아, 이게 딱 사이즈. 그러니까 약간 오버사이즈로 입고 싶으면 삼 사이즈 입으면 될 것 같고, 소매 기장이나 이런 좀 이런 건 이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이어드를 좀 많이 한다 하시는 분들은 삼 사이즈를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사 사이즈가 나온다고? 어, 이런 느낌 좋다.
어, 저는 올가을에는 좀 셔츠 타이를 한번 미- 밀어보세요.
어, 좋은데? 한번 해볼까?
네.
누구한테 믿냐 근데?
그냥 저희끼리 소소하게.
아, 그렇지. 뭐, 코트 종류는 여러 개가 나오나요?
이번에는 싱글이랑 더블 코트 두 개 출시되고요.
아,
그리고 이제 fireman 코트라고 해서 코트 베이스인데 그 네, 코트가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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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 버튼. 네네네. 아, 옷 많이 입어봤네. 좋네. 어, 상의만으로 이렇게 만족도가 높은 브랜드가 있을까? 너무 좋았고, 일단은 처음 그 블레이저 입었을 때부터 타이 멜 때부터 느낌이 달랐고, 셔츠뿐만 아니라 와서 보니까 뭐 니트류도 너무 좋고 자켓류도 너무 좋고, 일단 매장 오면 기분이 되게 좋아요. 넓고 깨끗하고 깔끔하고 해서 옷 보는 재미도 있고요, 입어보는 재미도 있고 재밌었어요. 저는 저 아까 저 영국 원단 자켓은 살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방시의 김기방이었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밌고 신선하고 아름다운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끝! 발로발로방!